먹겠습니다.
오케이. 오.
저번에 할 때도 치킨 먹지 않았나?
저번에도 치킨 먹었어. 어떤 걸 생각하냐면 혹시나 나와 같은 마음으로 지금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팀을 꾸려서 한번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는데 지금은 이렇게 포부는 좋아.
좋다. 어.
이게 시작하는 단계고 해보고 싶고.
가장 중요한 거, 나도 유튜브를 생각을 했을 때 내가 가진 게 음악적인 게 있으니까 근데 아무래도 뭐 그런 쪽으로 자꾸 생각을 하게 되는 거지, 나도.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너랑 얘기해보고 싶었던 게 어떤 거였냐면 어릴 때부터 너는 꿈이 확실했잖아.
어, 어,
음악 쪽 계속해서 피아노를 쳐왔고 그러면서 작곡 그런 쪽으로 너의 진로를 계속 정해왔고 대학 진학도 그쪽으로 했고 너의 꿈과 그런 것들을 향해서 가다가 그 음악을 하고 싶어서 지금은 선생님을 하고자 하는 마음 쪽으로 즐기고 싶은 마음에 그렇게 하는 거잖아, 사실.
음, 그치. 맞지, 맞지. 음, 음.
예체능 쪽에 이런 부분을 고민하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음악을 시작을 하긴 했는데 그걸로 이제 생계가 이제 유지는 너무 이제 어려울 것 같아서 이제 다른 걸 하면서 같이 이제 병행하는 거.
응. 어, 그렇지. 그렇지.
그냥 내 얘기를 해보자면 나는 처음에 음악을 시작을 한 거는 노래를 먼저 했었지. 교회 대회도 나가고 그러면서 결국 나는 음악 중에서도 노래를 하는 사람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부모님께서 노래는 좀 너무 힘들 것 같으니 피아노를 해라. 처음에 내가 피아노를 하게 된 거는 약간 이제 부모님의 의지가 있었지. 노래는 안 시키겠다, 이런. 어떻게 보면 그게 내가 진로를 음악 쪽으로 가지고 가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 정말 생각을 좀 못하게 하게 되는 계기였던 것 같아. 왜냐면은 내가 하고 싶었던 거는 노래였는데 어떻게 보면 사회적으로 해가지고 다른 걸 하게 되는 거니까.
음,
그러니까 음악은 하지만 결국 진짜 하고 싶었던 거 하는 이제 상황이었던 거야. 그래서 좀 피아노를 하다가 작곡도 하다가 또 막 이런 좀 방황을 좀 그래서 많이 했던 것 같아.
음,
근데 음악을 해야겠다는 생각은 어쨌든 있었고, 그래서 이제 대학을 피아노로 진학을 하게 됐고, 근데 진학한 상태에서도 어쨌든 나는 클래식 피아노 학과를 지원을 해서 공부를 하게 됐지만 거기에도 계속 집중을 못하고 그래서 나는 찬양팀을 더 집중을 해서 했던 것 같아.
음, 음,
왜냐면은 좀 더 노래나 아니면 대중음악적으로 유사한 면이 많았으니까.
음,
그런 얘기 있잖아. 달란트 쓸수록 더 커진다는 얘기가 있잖아.
음, 음,
나는 그걸 조금 찬양팀에서 봉사하면서 느꼈어.
음.
그런 면에서 감사함을 느끼고 그냥 보잘것없는 달란트지만 어쨌든 계속 그쪽으로 써야겠다는 생각은 있어.
내가 느끼기에는 결코 보잘것없지 않거든.
음,
너만큼 음악하는 친구도 없어. 진짜로 내 주변에. 난 너가 왜,
더 이렇게 못 갔나?
그러니까 왜 사람들한테 더 이슈화되고 그렇게 되지 못하는지 난 이해가 안 돼.
어,
내 입장에서는.
나도 그거 되게 많이 생각을 해봤어. 교회에서 써지면서 달란트가 되게 커진 거랑 별개로 내가 왜 뻗지 못했을까?
음,
내가 재능이 없는 것 같진 않은데 그런 걸 생각해봤을 때 물론 내가 추진력 있게 하고자 하는 거를 생각만 하고 행동으로 못 옮긴 것도 있지만 내 인생에서 좀 큰 계기는 내가 아까 말했던 그 피아노를 처음 시작하게 되면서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이제 타의로 시작하게 된 게 나는 인생의 방황의 약간 시작점이었던 것 같아.
음, 음, 음,
어쨌든 뭔가 타협을 해 나가야 하는 상황이라는 게 뭔가를 해나갈 때 항상 어쨌든 이건 같이 가야 돼. 이건 감수하면서 가야 돼.
아,
올인을 하면 안 되고 생각의 틀이 그때 딱 그렇게 잡혀버린 것 같더라고. 힘들겠구나라는 게 어릴 때 딱 이렇게 뭔가 잡혀버리니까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 그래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더라도 아 그거를 하게 되면은 이제 나이가 점점 많아지면서 또 시작을 해야 되니까 좀 경제적인 건 또 약간 또 밀어놔야 되고 아 이거 어떡하지?
음, 음,
하다가 이제 좀 흐지부지 돼버리는 게 난 되게 많았어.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하고 싶은 것들을 생각할 때 항상 기회비용을 생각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
음, 그러니까,
근데 그 경제적인 거가 생각보다 커, 비중이.
음,
내가 느끼기에는. 지금 뭔가를 시작하는 입장이라면 그런 걸 고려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 어릴 때는 그런 거 있잖아. 한 번 실패해도 또 일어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라는 생각도 들고.
음.
근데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넘어지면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 라는 고민도 하게 돼, 나는.
나는 그 생각이 되게 갇혀 있었어. 열심히 해도 조금 안 될 거라는 생각이 있었던 거야.
음,
다른 직업을 생각하고 공부를 하고 있는 시점에서 사실 분야가 너무 다르고 하는 것도 너무 다르고 그걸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것도 너무 다르긴 하지만 내가 음악이라는 분야 외 다른 공부를 이제 하게 되면서 항상 느끼는 거는 어쨌든 아 내가 열심히 해보질 않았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이런저런 핑계가 나 너무 많았다. 공부라는 게 되게 생각보다 하기 어렵더라고. 난 공부를 이렇게 해본 적이 없으니까.
음,
난 되게 내가 참을성이 되게 많은 사람인 줄 알았어. 잘 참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아니었던 거야.
음,
공부하면서 약간 나에 대해서 다시 알아가는 느낌? 내가 오해했던 나에 대해서.
음,
난 열심히 한다고 생각했었는데 열심히 하지 않은 거였던 거지.
음,
그러니까 나는 되게 이런저런 변명해가지고 아 나는 이렇게 해서 안 될 거야, 저렇게 해서 안 될 거야 하는데 결국 안 해봤던 거였던 거야, 열심히.
음,
되게 반성을 많이 하게 돼. 공부를 하면서.
음,
다시 음악 얘기로 돌아와서 물론 막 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안 풀리는 사람도 있을 거지만 분명히 음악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엄청 몰두해서 해본 경험이 없는 사람이 많을 거야. 생각보다 많을 거야.
음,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듣는 게 많고 너무 어렵다. 사람도 너무 많고 정말 예능이라는 게 상위 1%는 남는 거기 때문에 더 어렵다. 뭐 이런 식으로 항상 그런 얘기 너무 많이 듣기 때문에 해보지 않아도 약간 답이 나와 있다고 생각을 할 가능성이 높거든.
그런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 물론 아닌 사람도 있어.
처음, 그럼 처음에 노래를 하고 싶었던 이유는 뭐야? 노래하는 게 좋았어?
노래하는 게 좋았고 초등학생 때였는데 내가 듣기로 <laughs> 내가 노래를 잘하는 것 같았어.
어,
주변 사람들도 되게 노래 잘한다고 해주고 TV도 내가 그때 나갔었고 대회 나가서도 상을 못한 적은 없고.
음.
그러니까 아 내가 좀 잘하긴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서.
너가 노래를 멈췄던 시기가 있었어. 변성기였을 때. 그때는 노래를 멈췄었어.
그치. 못하지 그때는.
그러다가 변성기가 어느 정도 지나가고 나니까 그때부터 다시 난리가 났지.
음, 음, 사춘기고 막 이럴 때 사람들이 앞에서 내가 하는데 막 좋아해주고 되게 너 잘한다 이런 게 사실 너무 좋잖아.
응, 응. 좋지, 당연히 좋지.
주목받는 게 너무 좋잖아.
너무 좋지. 그러고 싶어도 못하는 사람들이 수두룩 빽빽한데.
엄마도 알지, 내가 그렇게 하는 거를. 근데 그런데도 엄마는 내가 노래하지 않는 걸 좀 봤었던 것 같아.
음, 어머니가 성악을 전공하신 거지.
그치.
그래서 더 그랬을까?
맞아. 응.
어려운 걸 아니까.
응. 그게 사실 다지.
음,
그러니까 이게 무시 못한다니까, 어릴 때 했던 걸. 난 아직도 난 노래를 너무 하고 싶어. 근데 그에 비해서 피아노는 별로 뭐 욕심이 없어.
음. 와, 욕심이 없는데 그 정도 피아노를 친단 말이야? <laughs>
쪼렙이야, 나는. <laughs> 전공자들 사이에서.
아, 진짜?
어, 아니야, 쪼렙이야.
아, 아닌 것 같은데.
내가 피아노가 진짜 싫다가 좋아진 때가 언제인 줄 알아?
언제야?
대학교 졸업하고.
아, 진짜? 공부를 안 할 때,
졸업연주하고, 그거에 대해서 내가 꼭 뭔가를 해야 된다는 이제 부담이 없을 때.
어, 어,
그 전에 클래식 음악 듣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도 않았거든. 뭔가 이걸 내가 꼭 쳐야 된다는 그런 게 없이 그냥 들으니까 너무 좋더라고.
어허. 아, 그때부터는 좀 즐길 수 있는 거구나.
어, 미련은 없어.
음,
클래식 피아노에 대한 미련은 없어, 나는.
음. 너 군인이었을 때, 슈퍼스타K.
응. 어, 맞아.
그것도 나갔었잖아. 야, 그 썰은 진짜, 나 그 얘기 듣고 나는 화가 나더라, 야.
나갔지.
<laughs> 사실 내가 삼자의 입장에서 나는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너는 당사자였잖아.
그래. 응, 응, 응. 응.
밴드를 꾸렸었던 거야?
난 꾸렸어, 밴드를.
밴드를 꾸렸고, 너가 보컬로.
그치. 내가 보컬 피아노 하고, 그, 베이스 치는 애, 드럼 치는 애.
어. 아, 보컬 피아노를 하고.
그래가지고 셋이 나갔지.
음, 아하. 근데 그때 당시에 결과가 너만 합격.
결과가 이제, 나만 합격하면 할 거냐.
그러니까, 의리를 선택했잖아.
그렇지. 저희 같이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음,
이랬는데, 이제 그때 딱 PD가, 아, 절실함이 없네. 이러는 거야.
야, 씨.
그렇진 않은데.
어, 너무하네.
응, 음,
절실함이 없다니. 거기 나온 거 자체가 절실한 거지.
그치. 어쩌겠어. 그쪽이 갑인데. 갑자기 생각난 게 있는데. 그러니까 나도 돌이켜보면 스쳐 지나간 기회들이 몇 개가 있더라고. 그 중에서 하나가 대학 때 런치박스라고 둘째, 넷째 주 목요일마다 그냥 음악대학교 안에서 하는 그런 작은 음악회야.
아, 진짜?
그냥 점심시간에 하는 음악회. 근데 이제 내가 노래하는 거 좋아하고 막 그러니까 듀엣을 한번 한 적이 있어. 그걸 보고 성악과 겸임교수로 그때 계셨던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작은 기획사를 만들었던 그거 보고 나한테 한번 테스트를 받아보지 않겠냐 라는 얘기를 했었어. 근데 그때 내가 진짜 멍청했지.
그래서 쳤구나.
그게 일요일이었던 거야. 응.
아하.
근데 일요일에 나는 그 시간에는 찬양팀을 해야 되는 거야.
예배.
아, 그때 제가 시간이 안 돼서 안 될 것 같아.
와. 아, 이건 너는 하나님한테 인생 맡겨야 되겠다. <laughs> 하나님 책임지셔야 되겠다. 어쩔 수 없다.
그렇다기엔 내가 지금 너무 개차반으로 살고 있어서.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주일 예배를 위해서 오디션을 포기했는데
그런, 그랬다니까? 그때는 약간 우선순위가 그렇게 돼 있었던 거지.
대단하다.
음. 그때 거기 한 번만 갔어도 잘 풀리진 않아도 어쨌든 그쪽으로 뭔가 계속 생각을, 그치, 열렸을 수 있었을 것 같아.
계속 길이 열렸을 수 있을 것 같은? 음.
순수했지.
아유, 말해 뭐해.
<laughs>
<laughs> 아, 퓨어하지, 퓨어. 근데 지나가게 하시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더라.
맞아.
내게 아닌갑다 생각해야지 뭐.
음.
물론 너도 네 안에서 잘 소화해내고 있겠지만.
아쉬워.
그치. 누구에게나 기회는 온다라는 말이 있잖아.
음, 음.
근데 다가왔을 때 그게 기회인지 아닌지 사실 판단하기 어려워.
힘들어.
내 건지 아닌지도 잘 모르겠고 내가 해야 되는 건지 아닌지도 잘 모르겠고.
어, 어, 음, 음.
근데 지나보면 어, 이게 기회였을까? 라는 생각을 하는 거지.
아, 그냥 보면 아는 거야.
음,
기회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일단 열심히 해봐야 되겠더라고.
음, 맞아. 나도 그 생각인 것 같아.
그 생각이 들더라고.
이거가 될지 안 될지를 모르니까 일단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보자 라는 생각은 있어, 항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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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